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이 영상은 개발자 빌드를 지원받아 만들었습니다. 이 말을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워든을 공중 모드로 바꿉니다. 3시에 뇌전이 하나 있습니다. 3시에 발키리 한 기를 넣어줍니다. 클랜성 부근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처럼 발키리 한 기와 독마법 한 개 넣습니다. 발키리는 독수리 포탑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넣습니다. 독마법으로 클랜성 병력들을 제거한 뒤 같은 위치에 발키리 한 기를 더 넣습니다. 독수리 포탑 근처의 벽을 열은 뒤 독수리 포탑을 제거하는 역할입니다. 이제 킹과 퀸을 제거할 차례입니다. 화면처럼 독마법을 먼저 넣고 발키리 두 기를 넣습니다. 독마법 범위에 퀸과 킹이 함께 닿도록 해야 합니다. 킹이 독수리 포탑 근처에 갔을 때 킹 머리에 독마법을 넣으면 독마법 안으로 퀸이 들어오게 됩니다. 발키리 두 기가 퀸을 공격하러 가면 화면처럼 지진을 사용해줍니다. 지진이 독수리 포탑 두 대에 모두 닿도록 하면서 장벽도 열어주도록 해야 합니다. 퀸이 제거되고 나면 발키리 3기를 화면처럼 넣습니다. 화면처럼 지진 마법을 넣어준 뒤 화면처럼 발키리 2기를 추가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모든 독수리 포탑이 제거됩니다. 상황에 따라 발키리를 한두 기 정도 추가로 넣어도 되지만 최소 발키리 9기는 꼭 남겨야 합니다. 호그와 발키리를 이용하여 싱글임페를 잡아냅니다. 화면처럼 호그, 힐러, 발키리, 워든을 넣습니다. 그리고 신속 2개를 화면처럼 넣습니다. 호그가 싱글임페의 어그로를 끌어주고 해골 무리들은 발키리에게 한방 컷이므로 순식간에 싱글임페들이 정리됩니다. 워든 스킬과 마지막 신속 하나는 석궁들을 처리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갑자기 15년 도전 미션만 비정상적인 배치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미션 클리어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Junho였습니다. 16년 도전 미션에서 만나요. 안녕.